드론이 날아다니는 집 근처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비밀을 파헤쳤다. 집 근처 위에 파란 하늘을 수놓고 날아다니는 드론들을 보며 혹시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행동이 아닐까? 처음에는 우연히 스쳐 지나간 모양새로 여겼지만 이젠 감시의 상징으로 둔갑한 드론들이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늘을 가르는 모습은 구석구석 밀착 감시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강하게 암시하고 있다. 한순간 이 드론들 뒤에 숨은 이들이 누구인지 궁금해졌다. 어느 날 동네를 산책하다가 우연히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그들의 다정다감한 대화를 우연히 엿들었다. 우리 관계는 정말 특별해 라는 그들의 말처럼 마치 사랑에 빠진 젊은이들처럼 들려 웃음이 나왔다. 그러나 그들의 애정 표현은 특별히 남에게 피해를 주기 위한 속삭임으로 이어졌다. 저기 저 사람 또 나타났다. 오늘은 저 거리를 지나갈 거야. 집에서 그들이 사이좋게 나누는 대화 속에서 늘어나는 단어들은 마치 음산한 웃음소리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멀리서 듣기에도 이들은 마치 공사 현장 소음에 묻혀 소곤소곤 이야기를 나누거나 차 안에서 비겁하게 속삭이며 도망가는 패턴을 유지하고 있었다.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그 사람 정말 별로야 라는 혼잣말을 남기고 도망가고 택배기사가 배달하는 집 앞에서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을 다 보고 있어 라고 신나는 듯 자기 과시 심리를 부각시키며 우스꽝스럽게 나가 떨어지는 모습은 참으로 기이하게 다가왔다. 이들의 행동은 연인을 그리워하는 이가 혀를 내두를 정도로 집착적으로 여겨졌고 들리지도 않는 말소리와 함께 다양한 장비로 그들의 찌질함이 드러나는 순간들이 연이어 펼쳐졌다. 주위에서 생활소음과 함께 듣게 되는 무의미한 비난의 소리들은 변태짓으로 여겨졌고 마치 그들의 집착이 노출되기를 호시탐탐 기다리는 듯했다. 결국 이들은 피해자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스스로 믿고 있었고 그 없는 이들의 세계는 붕괴될 것이라 단언할 수 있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